하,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디 한번 해보시게. 안녕하세요. 힐링커뮤니티 어바웃의 상담심리사 함쌤입니다. 어, 오늘 영상부터는 제가 느낌이라는 닉네임에서 함쌤이라는 닉네임으로 조금 더 편한 닉네임으로 어, 바꾸게 됐습니다. 갑자기 바뀌었다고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자기애성 성격장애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나르시스틱, 어, 저희는 줄여서 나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자, 이 자기애, 나르시시즘의 유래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옛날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르시스라는 목동이 살고 있었어요. 어느 날 이 나르시스가 호숫가에 가서 이 호숫가에 비친 자기 모습을 봤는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이 호숫가에 비친 게 자기라는 생각을 못하고 그 호숫가에 비친 그 사람과 사랑에 빠지게 된 거죠. 사실은 자기인데 말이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자기를 사랑하게 된 자기애인 거죠. 어, 나르시스는 결국 하루 종일 몇 날 며칠을 계속 이 호수만 바라보다가 그 호수에 빠져서 죽게 돼버립니다. 어, 그래서 이 자리에 피어난 꽃을 수선화, 영어로는 나르키소스라고 하죠. 어, 사실 나를 사랑한다라는 말은 굉장히 좋은 말이잖아요. 요즘 그래서 나를 사랑해야 된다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어, 근데 이 자기애성 성격 장애인 분들은 어떻게 다르냐면 나를 너무 사랑해요. 또 한 가지는 나만 너무 사랑해요. 다른 사람을 사랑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다른 사람들도 나를 당연히 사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점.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를 사랑해야 해 이거와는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B군 성격장애로 구분을 해놓고 있습니다. 어, 이 디에스엠 파이브에서 얘기하고 있는 자기애성 성격장애의 진단 기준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아홉 가지의 진단 기준이 나올 텐데요. 이 아홉 가지의 진단 기준 중에 다섯 가지 이상을 충족해야 되고 이러한 증상이 어, 최소한 성인 초기부터는 시작이 되었어야 자기애성 성격장애로 진단을 받습니다. 자, 첫 번째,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자신의 중요성을 아주 과도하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컨대 내가 없으면 이 회사 안 돌아가. 내가 없으면 쟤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사실은 내가 없어도 이 회사는 얼마든지 잘 돌아가는데 말이죠. 자, 두 번째 진단 기준, 무한한 성공, 권력, 탁월함 또는 이상적인 사랑에 대한 공상에 사로잡혀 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무한한이에요.
끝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들이 괴로운 거예요. 어느 정도 성공을 해도 나같이 대단한 존재에게 이 정도 성공은 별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성공을 추구하지만 아무리 성공을 해도 결코 만족할 수가 없는 아주 안타까운 분들이죠. 자, 이런 게 외모로 이어졌을 때는 흔히 말하는 성형 중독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에 빠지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거죠. 자, 세 번째, 어, 자신이 특별하고 독특한 존재라고 믿으며 특별한 사람이나 상류층의 사람들만이 자신을 이해할 수 있고 또 그러한 사람들 혹은 기관하고만 어울려야 한다고 믿는다. 자, 이분들에게는 어, 일종의 어떤 급이 있어요. 급. 그리고 스스로는 최최최최 최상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자기랑 어울리는 사람들도 다 최최최최 최상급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 아니면 누구도 자기를 이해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그 최최최최 최상급에 해당하지 않는 뭐 최상급, 상급, 중급, 뭐 말도 안 되지만 뭐 이런 자기보다 낮은 급의 사람들은 말 그대로 거의 아랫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이분들이 상담을 왔을 때 어, 일단 상담도 잘 안 오세요. 뭐, 너 따위가 내 마음을 어떻게 알겠냐. 혹여 오더라도 그래 한번 보자. 어, 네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한번 보자. 요 테스트 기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 테스트 기간에 상담자가 통과를 못하면 역시 너도 나를 이해할 수 있는 깜냥이 안 되는구나 하고 상담에 안 오시게 되죠. 자, 넷째, 과도한 찬사를 요구한다. 어, 이것도 참 안타까운 건데요. 뭐 관심이나 인정, 칭찬 이 정도가 아니라 찬사를 요구해요. 찬사. 어느 정도냐면 와, 누구님은 역시 다르시네요. 이야, 진짜 막 그런 거 있죠. 찬사. 물론 주변에서 계속 그렇게 해줄 수만 있으면 참 좋겠죠. 근데 어떻게 세상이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디 뭐 셀카를 찍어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 사람들 반응이 시원치 않은 거예요. 근데 분명히 댓글이 달리긴 달렸어. 어, 예쁘시네요. 뭐, 뭐 그런 댓글들이 있기는 한데 이 정도로 모자란 거예요. 그러면 이분들은 좌절하거나 혹은 그런 사람들을 평가절하해버려요. 역시 저것들은, 어, 저런 아래 것들은 나의 어떤 아름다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구만 이러면서 평가절하해버리기도 하죠. 자, 다섯째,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다. 한마디로 난 되고 넌 안 돼 라는 거예요. 나는 왜 되냐면 나는 특별한 사람이거든요. 아까 최최최최최 상급이라 그랬죠? 자기는 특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예요. 좀 전에 살펴봤던 네 번째 찬사를 요구한다 라는 것과 같이 좀 결부시켜서 생각을 하면 나는 너한테 욕을 해도 돼. 왜? 나는 특별한 존재니까. 하지만 너는 나에게 욕을 할 수 없고 오로지 찬사만 보내야 돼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자, 여섯 번째, 대인관계가 착취적이다. 이들에게 타인이란 평등한 관계가 아니라 나를 추종해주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어, 뭐 굳이 비유하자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의 팔로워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마팔 같은 거 안 해줘요. 왜? 난 특별한 존재니까요. 그래서 이 세상 모든 팔로워들은 나를 떠받들여주고 늘 찬사를 보내줘야 돼요. 그리고 필요할 때는 나를 위해 희생까지 해줘야 돼요. 그걸 당연하게 여겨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점점 이 사람을 떠나게 되는 거죠. 자, 일곱 번째, 공감 능력이 결여되어 있다. 어, 당연하죠. 이들에게 다른 사람의 감정이라는 건 일도 중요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은 오히려 나의 팔로워일 뿐이니까요. 그래서 뭐 공감을 하려는 어떤 시도조차 거의 없죠. 자, 여덟 번째, 흔히 타인을 질투하거나 타인이 자신을 질투하고 있다고 믿는다. 자격지심이죠, 자격지심. 어, 예컨대 이런 모습들이 나타날 수 있죠. 어, 내가 뭘 잘못했어요. 내가 뭘 잘못해서 주변에서 안 좋은 피드백을 받았어요. 그럼 보통은 이 피드백을 듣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살펴보고 반성하고 다른 행동으로 이어가게 되는데, 이분들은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어이구, 부러우면 부럽다고 말을 하지 뭐 이렇게 날 괴롭히나? 어이구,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의 진심 어린 어떤 충고나 조언도 개야 지서라 라는 태도로 묵살해버리기 일쑤죠. 자, 아홉째, 오만하고 건방진 행동이나 태도를 보인다. 어, 당연하죠. 왕이에요, 왕. 왕 정도 뭐 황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앉아있는 자세부터 막 달라요. 상담 오시면은 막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디 한번 해보시게 뭐 요런 태도랄까요? 참 안타까운 분들이죠. 뭐 여러 이론에서 어, 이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설명하고 있지만 어, 핵심적인 건 낮은 자존감에 대한 과잉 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누군가는 낮은 자존감을 좀 커버하기 위해서 어떤 상황 자체를 그냥 피해버리기도 해요. 이게 제가 나중에 설명해드릴 회피성 성격장애예요. 하지만 이 자기애성인 분들은 이 낮은 자존감을 보상하기 위해서 자기를 더 과장되게 드러낸다라는 거예요. 아주 무의식적으로요. 뭐 예컨대 이런 거예요. 초등학생 남자애들 둘이 싸우는 거 보셨어요? 둘이 싸우면 막 이래요. 막, 막 이래요. 네. 더 큰 척 하려고. 원래 인간이 그래요. 자기가 조금 작아 보이면 더 크게 보여서 이걸 보상하려는 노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은 뭐가 조금 다르냐면 어, 성격장애가 아닌 분들은 자기가 이런 행동을 해도 일시적으로 하고요. 그게 내가 이렇게 큰 척 하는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어디까지나 척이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늘 이러고 있고, 또 한 가지는 너무 이러고 있다 보니까 이게 척인지 원래 자기인지조차 헷갈려져 버리는, 이렇게 된 게 원래 나인 것 같이 느껴버리는 분들이 자기애성 성격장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래서 이분들도 당연히 다른 성격장애에서처럼 별로 문제의식이 없어요. 제가 지난번에 설명해드린 강박성 성격장애인 분들은 스스로를 그냥 열심히 사는 사람? 이렇게 평가를 한다라고 했잖아요. 요분들은 그냥 나는 대단한 사람인데 아, 내가 무슨, 뭐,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거야? 너네가 아무것도 몰라서 그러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해버리기 쉽죠. 그래서 당연히 상담도 잘 안 오려고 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들에게는 상담이 필요해요. 어, 상담에서 다른 걸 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외면하고 있었던 저 마음 안쪽에 몰아놨던 그 낮은 자존감의 실체를 밝히고 직면하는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자기애성으로 뭐 의심이 되는 분이 있다면 계속 이 얘기하게 되는데 어떻게든 상담에 좀 보내주세요. 자, 오늘은 자기애성 성격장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궁금하신 점은 뭐 인스타 디엠이나 뭐 댓글 뭐든 자유롭게 질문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